급제동 하다가 점점점입니다. 내가 잘못한 거 없는데 난 결백한데 온팡 뒤집어 쓴 상황 함께 보시죠. 자, 시속 십육 킬로미터로 서행 중인 차. 어, 느리다. 어, 너무너무 느리다. 안전운전 조심조심. 자, 그런데 그 순간 아, 자전거, 아이고, 이거 뭐야? 뭐야 방금? 나는 십육 킬로미터로 가고 있었는데 자전거가 가더니 갑자기 앞브레이크를 딱 하면서 앞으로 고꾸라졌어요. 자, 블박 차량, 차하고 거리도 상당히 있었고 어떻게 보면 혼자 급제동에서 넘어진 것 같은데 설마 양 변호사님 저를 실망시키는 답변하실 건 아니죠?
저는 안 할 건데 자, 자전거 운전자 분은 실망시키는 조치를 취하셨습니다. 경찰에 교통계에 형사사고로 접수를 한 거예요. 그래서 교통경찰서에서 사건으로 조사를 받으신 것으로 보입니다. 이 제보 분이 블랙박스 차량 운전자.
아,
근데 보셔서 아시겠지만 차량이 경찰에서 조사해봤더니 차량 속도가 진짜 십육 킬로미터밖에 안 됐다라는 거 직진하고 있었고요.
예.
게다가 저 자전거 운전자가 나오는 것을 오른쪽에 보시면 반사경이 있습니다.
아, 그렇구나.
예, 저 차가 있는지 아닌지를 본인이 보고 나와야 되는데 안 보고 급히 나오다가 깜짝 놀라서 자기 혼자 브레이크를 건 거예요. 근데 그걸 왜 경찰에 신고까지 해서, 만약에 저 블랙박스 같은 게 없었으면 운전자분이 진짜로 뒤집어 쓸 수도 있는 상황이었던 거예요.
아이고. 예. 그러네요.
당연히 경찰에서는 저 영상이라든가 다른 조사를 근거로 무혐의 처분을 했습니다.
어우, 다행입니다. 자, 또 다른 영상도 함께 보시죠. 자, 일방 통행로로 진입을 하려고 좌회전을 하는데요. 아, 바닥에도 이제 어, 잠깐만. 이거 저 저 저 저 저 저 저 저 야야야야. 차가 빵 하니까 어 혼자 벌러덩 하면서 얘 보세요. 시선 보이십니까? 핸드폰 보고 있었어요. 핸드폰. 자, 역주행에 여기 일방 통행로에서 역주행에 어 핸들도 안 잡았고 핸드폰까지 보고 있네. 자, 그런데도 블박차 잘못이라고 한다면 저는 박지훈 변호사님께 실망할 것 같습니다.
네, 이제 실망하지 마시고요.
예.
경적 소리에 놀랐다는 거예요. 이제 접촉 사고가 비접촉 사고가 있습니다. 일반적으로 사고는 접촉이 일어났을 때 사고가 많이 일어나는데 이런 것처럼 약간 떨어져 있는데 사고가 났는데 뭔가 자동차가 그 요인을 제공했을 때 비접촉 사고가 될 수가 있거든요. 지금 자전거 운전자 주장했던 거는 경적 소리에서 놀라가지고 급제동 걸다가 넘어졌다. 그래서 자동차 문제가 좀 있는 거 아니냐라고 주장을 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 사람 음주를 했고요.
어.
자전거 운전자.
아이고.
거기에다가 본인이 제대로 보지 않고 갔던 것 같아요.
아, 지금 술 마신 상태예요?
지금 자전거도 술 마시고 운전하면 범칙금 부과가 됩니다. 삼만 원 아니면 불응하면 십만 원 범칙 부과가 되고요.
어.
그 상황에서 본인이 사고가 났기 때문에 나중에는 그냥 휴대폰 수리비만 좀 물어달라, 물려, 물어달라.
예.
나머지 뭐 사고 부분은 괜찮다라고 하는데 오히려 실제로 이 블랙박스 차량은 뭐 제가 봤을 때는 과실이 없다고 보는 게 맞고요.
아하.
본인이 너무 멀리 떨어져 가지고 사고가 났는 거고 본인의 음주라든지 본인의 부주의가 좀 크지 않을까 이렇게 보입니다.
음. 음. 그렇군요. 알겠습니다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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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! 이거 눌러주세요.